팔각정 꼬라 박을 것 같긴 한데 여기? 우리 쪽 우리 쪽으로 오거나?
이거 차 나온다. 타. 팜 참고.
음. 우리 쪽 오거나 어 비아이디엠 써있어.
우리 쪽으로 나오는데? 아, 반대로 나갔다. 반대로 나갔어.
확인 확인. 팔각 박는 거 보고 있을게. 팔각 박을 듯? 웬만해서.
너가 좀 thank you인데?
갈 데가 없지 않나? 우리 쪽 박는 거 아니면?
비알디엠 F 돈다?
음. 팔각 아직 안 왔고. 맘 버틸려나 본데? 니 쪽에? 차 안 지나갔는데? 어디 갔지 차?
차 지나가고 있어.
아 지금 지나간다. 예, 여기 있다. 사 번. 하나 기절. 사 번. 여기 세운다. 야, 포커싱 해볼래? 사 번? 사 번 네 마리. 후들 맞고 있다 지금. 하나 더 기절 사 번. 연막 안에 네 명 있다. 하나 더 기절했다. 진짜 라스트 하나다. 사 번 연막 라스트 하나. 살리고 있겠다 깼어.
야, 팔각정으로 온다.
확인 확인. 차 여기 세웠다. 잠시만.
이거 못 잡냐?
기다려. 끄, 끄, 팔각 끄, 팔각 끄.
끝났다, 끝났다.
끝나, 끝났어, 끝났어. 헤어서 도킹하려 한다, 비어지. 들어갔다, 그래서. 두 마리.
헤어스 둘.
삼 번. 삼 번에 둘.
헤어서 하나 기절. 폭 좀 넣고 올게.
나 블루 존 있어요. 안 가도 돼?
어, 블루 존 넣어, 블루 존 넣어봐. 나도 이렇게 blue zone.
블루 존 근데 존나 짧을 것 같은데?
Blue zone 기절. 두 기절, 두 기절. 야, 여기 비아이디 라스트다. 차 터트릴게. 비아이디 내 쪽으로 온다. 하나 내렸고. 기절. 라스트 하나. 야, 여기 라스트 하나, 여기 사 번.
형, 그거 말고 우리 왼쪽 위에 애들도 신경 써야 돼.
확인했어. 어, 사 번 라스트 하나야.
보는 중, 보는 중. 삼 번 둘 있어요.
사 번 바위 쪽, 바위 쪽 봐봐. 라스트 하나야. 끝나, 끝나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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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, 끝났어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끌끌끌끌. 여기 나무.
삼 번 둘.
야, 비아이디 탔다. 뭐야. 비아이디 터지겠다. 내렸다. 뭐야, 죽었다.
나 이거 반대, 반대 먹을게, 이거.
라스트 사 대 사인 것 같은데?
그래시거든?
삼 번 아직 있다? 한 마리.
바위에 본가.
본가 한 마리.
내가 살짝 당겨볼게.
음. 저기 그 삼각김밥 뒤에 하나 있다.
여기.
그래. 사 번 쪽에 둘인 듯?
여기 송장탑도 하나. 준다, 손살타, 손자탑 남아있는 거 조심해.
에스알이야 좀 빡세네.
연막 폈다. 삼각김밥.
삼각김밥 뒤에 있다.
걔 기절.
나이스.
쏘다내 기절.
하나 더 있을 듯 그쪽에.
붙여야 되나?
저는 좀 먹을게 그냥.
손자탑이랑.
바위 쪽 하나.
얘 바위다.
잠깐만. 야 바위 쓰리 히트 바위 쓰리 히트.
살리는 거, 살리는 거, 살리는 거 기절.
아,
나
야 필이야?
기다려.
봐봐.
잠깐만.
성단타, 성단타.
사 번 봐봐. 필에 하나. 잡았나?
살리는 거 기절.
성전탑. 푸시 간다 이번님 쪽. 머리 안 돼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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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간다.
못 간다.
에이? 이게 맞아?
오, 씨발, 뭐야, 이거.
아니, 이게 왜 맞아?
이 층이다.
삼 번이, 삼 번이.
이 층 피.
준태야, 거기서 산, 어.
이거 살릴 수 있나, 이거?
네, 잡았어.
그럼 같이 하자.
네, 리바 쪽.
네, 네.
같이 하자, 같이 하자.
잡았어.
이쪽 버스.
사 번 하나랑 나머지 차 타고 간 애랑 사 번 하나 계셔.
난간지 그대로, 난간지 그대로.
음.
못하겠다.
사운드,
오케이, 찍었어 하나.
앞에 사운드도 있다, 이거.
네? 앞에 어디?
나이스.
기절, 기절, 기절.
바깥에, 바깥에 붙는다. 성당 쪽?
인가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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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났어, 끝났어.
개굴 소리가 아니었나? 이렇게 조용해?
뭔가 다, 어디 있는겨?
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조용해? 야, 이거는 일 번이 더 나을지도? 어디 있을까? 여기서 봐도 되긴 한데.
너 도박이라.
그니까.
우리 쪽 걸릴 수도 있고, 삼 페이지지.
가도 되겠지?
일 번 차 있어요.
일 번에 차 박혀있나요?
네, 지붕에 올라와 있어야 돼.
어, 하긴. 어, 잠깐만. 같이 쓸까요?
얘, 얘 보급 먹겠다.
기다려.
야, 차, 차, 차 매니저한테 사 번 잡아, 잡아.
좀 멀긴 한데.
엎드려서 빨리 깨볼게. 온다, 이거. 잡을 듯? 터뜨릴게.
바퀴 터뜨렸어. 혼자치.
응.
간 건가?
여기 하나. 하나를 갖고
레트나 상, 레트나 상자. 아이고.
아, 더, 있, 차에 하나 더 있었네.
다시 하나 온다.
어디 있어요?
아, 여기, 여기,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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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여기. 우리 왼쪽 돌아요. 내 기절.
나이스.
핑.
앞단차 있어요, 아직?
아까 차.
저기 둘 라스트인 것 같은데? 차 타고 좀 땡겨줘.
이 번에.
갖고 살려야겠다, 이거.
어, 얘 맞는다. 내 바위. 바위 뒤. 이 번 바위 뒤.
하나 있다, 있다.
살리면 돼.
필이야, 끝, 끝, 끝.
나이스. 바로 살리면 돼.
나이스.
네, 내 뒤로 와봐.
족밥들. 너무 까불어.
어, 깜짝 놀랐네.
와, 나이스다.
감사합니다.
쟤네가 일 번이었는데?
일 번 셋 남았거든?
킬로고 저 새끼들 아니야? 헤어서? 아니, 민다, 민다, 또 민다.
어, 맞아, 맞아.
얘 나무 뒤. 한 번 나무 뒤.
차 터진다, 저거. 공짜야, 공짜. 사 번.
차 밑에 팔 배 떨려, 아, 팔 배. 그 차 팔 배 떨려놨어요, 핑에. 일 번에.
야, 사 번 공짜야, 사 번.
네.
사 번 봐봐, 사 번 공짜야. 둘, 둘.
얘 뭐야, 얘네는.
봐봐?
어, 사 번 둘이, 둘, 둘. 연막 안에. 공짜야, 공짜.
어, 확인했어.
폭 깔게, 계속. 밀지 마. 폭 계속 깔 거거든요. 그냥 포는 능선 먹으면 될 듯? 차 빠질란다. 무조건. 하나 더 있다. 엎어져 있나 본데, 연막 안에.
박격포, 박격포. 박격포.
확킬이고.
확실히요.
음. 나이스, 기절, 기절.
기절이야. 라스트 하나다, 이러면.
음. 나 빨게.
내 머리에 차 소리야, 형. 해야 돼?
걔야 라스트인 듯?
음.
보급뒤에 있다. 보급뒤, 보급뒤, 보급뒤.
보급도 있지?
어, 라스트 하나일 듯?
아니야, 둘 남았어, 형.
피, 피, 피 감, 피 감고 있어.
벌, 이거 배집도 하나 있었어.
왼쪽, 왼쪽으로 나오겠다.
쟤 아웃이거든, 어차피. 뛰어야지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뛰라고, 나와, 나와, 나와.
<laughs>
나와, 뭐해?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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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끝났어 끝났어.
<laughs>
끝났나?
사 대인데?
나머지 수로.
어. 사 대인데?
사 대 이 아닐걸?
여기.
나이스.
끝이에요. 끝, 끝, 끝.
<laughs>
이거 그리고 하나는 이쪽에 있을 거야, 웨포라인. 어디 있냐?
피 감는 중.
얘?
그냥 차로 밀어 밀어 차로 밀어 되겠다 이거. 차
준태야 타봐. 라이딩해.
형 묶어놨다.
가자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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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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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봐 죽여봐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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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멋있다.